안녕하세요. 구리 유로진 비뇨의학과 의원 원장 송동우입니다. 저번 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성인도 포경수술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성인이 되어서도 포경수술을 받을 수 있을까요? 네, 물론입니다. 포경수술은 나이에 관계없이 필요에 따라 언제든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성인의 경우 자연포경 상태라도 위생관리가 어렵거나 염증이 자주 발생한다면 수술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성관계 중 포피가 당겨져 통증이 생기거나 파트너의 방광염 및 질염을 유발하는 경우에도 의학적인 도움을 받아 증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개인 맞춤 포경수술의 중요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포경수술은 단순히 포피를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개인별 상태를 정확히 파악해 맞춤형으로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경의 크기, 길이, 피부 상태 등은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발기 시와 이완 시의 길이 차이를 고려해 적절한 양의 포피를 제거해야 합니다. 이를 고려하지 않으면 포피가 과도하게 제거되어 발기 시 통증이 발생하거나 반대로 부족하게 제거되어 수술의 효과를 제대로 느끼지 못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포경 수술에 대해 자세하게 알아봤는데요. 다음에도 더욱 유익한 남성 건강 관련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